네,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소식인가요?
산불 소식인데요.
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산불이 미친 것 같아요.
아, 네.
예, 많은 분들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네.
원래 전통적인 이런 분들 계세요. 산불 하면 아이 뭐 봄에 이맘때면 산불 나는 거지.
네, 그렇죠.
원래 전통적인 산불은 이제부터입니다.
네.
엊그제 그 강원도 산불 있잖아요.
네.
이게 양강지풍이라고 해가지고 강원도 양양하고 강릉 사이에서 부는 아주 거친 바람이거든요.
네.
건조한 바람. 요게 이제 옛날부터 불어왔나 봐요. 그래서 조선 왕조 실록에도 기록이 있어요.
네. 네.
이 바람이 불면서 산불이 막 번지고 있다. 이게 이맘때거든요.
네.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 엊그제 동해안 산불이 최초가 아니죠.
네.
그 전부터 1월부터 있잖아요.
맞습니다.
요즘의 산불은 1월, 2월, 3월, 4월 계속 부는 거예요. 그러면 대규모 바람, 그 대규모 산불이 계속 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산불이 미친 것 같아요. 때 되면 되는 게 아니라 연중무휴로 전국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우린 이미 산불 소식에 지쳤잖아요. 또 많은 분들도 헬기도 지쳤고 소방대원들도 지쳤는데 본 게임은 이제부터래요.
네. 네.
양강지풍이 불어오는 이제부터 4월, 5월 대규모 산불이 있는데 이거 어떡할까.
네.
범인은 기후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네.
온도 높아지고 비 안 오고 건조해지고 나무는 바짝바짝 말라있고 온 산이 다 불쏘시개라서 이게 그래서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본 게임인데 과연 이걸 그냥 예전처럼 대응할 때 아, 산불 났네, 비 언제 오지?
맞습니다. 네.
불 조심하자. 이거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 미친 산불의 답을 어떻게 하면 찾을까 하는 생각으로 조금 때 되면 계속 취재하는 대로 좀 들고 나와서 좀 보고를 드릴까 합니다.
네. 네, 이 산불 대응하면은 또 이게 당국에서는 늘 소방헬기 확충한다는 말 거듭하고 있어요.
네,
네, 이번 동해안을 덮친 이 산불은 바람이 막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헬기도 뜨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오늘 그래서 헬기에 좀 집중해서 그 취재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뭐만 하면 이제 헬기 사겠다, 투입하겠다 이런 대책이 일상화됐는데 과연 헬기가 요즘 미친 산불에 유효할까라는 걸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네네.
우선 지난번 요 최근 지금 동해안 산불에 헬기가 못 떴어요.
네.
바람이 너무 세니까.
네.
바람이 말씀하셨다시피 지난 11일 순간 최대 풍속이 30m/s인데 이 정도면 태풍보다 셉니다.
네.
그러니까 큰 나뭇가지가 꺾이고 굴뚝이 넘어지는 수준이거든요. 이러니까 헬기는 뜰 수가 없는 거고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도 80평생 살았는데 이렇게 센 바람은 처음이다.
시뻘건 불덩이가 펄쩍펄쩍 뛰더니 우리 마을을 집어삼켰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데 헬기도 못 뜨고 속수무책인 거죠.
아하, 네. 이 소방 헬기가 또 바람이 심할 때도 못 뜨지만 연기가 또 너무 자욱해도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예, 지난해 6월에 밀양 산불 때 대형 산불 같은 게 연기가 또 자욱하잖아요.
네. 네.
이러면 조종사 시야를 가리기 때문에 헬기가 못 뜬다 그래요.
그렇죠. 네네.
또 다른 원인으로 전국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산불 대응에 헬기가 한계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강호상 서울대 그린바이오 과학기술연구원 교수의 말 들어보시겠습니다.
헬기도 사실 불가능해요. 예컨대 이제 6월 달에 밀양 불이 났잖아요. 네, 작년에는 6월 달까지, 6월 달에 비가 났는데, 그러니까 불이 났는데, 연기가 또 쌓이면은 헬기가 또 못 떠요.
아, 작년 6월달, 예.
그 다음에 바람 불면 헬기가 못 뜨고, 지금 사실 더 문제가 뭐냐면, 1월부터 불이 나기 시작했잖아요.
아,
그러면은 헬기는 일정 대수, 예컨대 뭐 200시간이면 어떤, 그러니까 뜨면은 그다음부터 무조건 의무 정비가 들어가야 돼요. 헬기가 못 떠. 그러니까 이게 막 1월, 2월, 3월 막 전력 투입하라, 헬기 투입하라 뭐 그랬잖아요. 사실은 불이 제일 많이 나는 건 4월, 5월이잖아. 이제부터 본격적이거든.
오우.
그러면 이제 1, 2, 3월에 막 이렇게 투입하라, 투입하라, 전력 뭐 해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부터 만약에 대형 산불 났을 때 못 뜨면 어떡할 거냐고.
대형 헬기의 경우에는 이제 조종사 피로의 문제도 있고 정비 기간도 있기 때문에 50시간, 100시간, 300시간 이런 식으로 모니터링 기간이 있다 그래요.
네.
근데 지금처럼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막 올라올 경우에 가동률은 떨어지고 사고 위험도 높아진다는 거죠.
이 기후 변화로 1월부터 산불이 이제 계속되니까 소방 헬기가 계속 투입되고 또 정작 대형 산불이 본격화되는 이제 4월, 5월에 또 이제 제때 투입이 되지 못함도 있다. 이게 말씀 들으니까 좀 아찔합니다, 이게.
네, 국립산림과학원의 분석 자료가 있는데요.
네.
기온이 1.5도 오를 때마다 산불 위험도가 8.6%가 올라간다고 분석이 됐습니다.
네.
기온이 2도가 올라가면 13.5%가 증가하는 것으로, 지금 느끼시겠지만 산불이 강원도에서만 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전국 동시다발 그리고 1년 내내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 맞는 새로운 진화 방법과 예방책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새로운 진화 방법이랑 예방책은 좀 뭐가 있을까요?
일단 헬기가 핵심 답이 아니라 답은 지상전에서 이루어진다.
네.
지상 진화가 필요하다.
네네.
서울대 강호상 교수는 미국에서도 헬기 중심의 공중전이 아니라 지상 진화가 진화의 핵심이고, 이를 위해서는 지상 진화대가 들어갈 수 있는 숲의 소방도로, 즉 산림도로가 확대돼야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들어보시죠.
네.
일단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지상진화대가 핵심이거든요. 지상진화대는 그 산불에 접근이 가능한데 이게 이제 가서 뭐 요즘은 차량도 이제 경사진화 이런 데도 올라간다고요. 그러니까 지상에서 그거를 막아야지 헬기로 뭐 삑삑삑 뿌려가지고는 지금 예를 들면 강풍 불면은 못 떠는데 뭐 어떻게 막을 거냐고 사실.
아.
그래서 산림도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입장이죠.
근데 이 또 산림도로가 환경 파괴 논란이 좀 있지 않나요?
그렇죠. 늘 뜨거운 감자죠.
네.
산에다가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길 났다? 그러면 집 들어서네, 떡 깎네, 골프장 들어서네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그 산에다가 길을 내자는 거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음.
근데 최근에 산림 파괴를 최소화하는 어떤 임도 기술의 발전이 있고 또 대형 산불 속에서 산림도로 덕분에 지상 진화를 잘해가지고 숲을 지켜낸 그런 사례들이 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렵지만 사회적 합의를 이루어서 이제 차근차근 길을 닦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 제가 들은 사례 중에 이런 사례가 있어요. 혹시 경북 울진에 있는 소광리 소나무 숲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소광리 소나무 처음 들어보는데요.
예, 근데 산림학자들은 가장 보호해야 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금강 소나무 숲이 있는 곳이래요.
네. 아, 네.
소광리 소나무 숲 거의 국보급인데, 여기에 이제 울진 산불 작년에 있었잖아요.
네네. 네.
산불이 다가오는 거예요. 잘못하면 다 타는데 여기에 어렵게 그 산림도로를 닦았대요.
네. 아.
그랬더니 이 소방도로가 만들어진 셈이죠.
네.
이 산림도로에 소방대원부터 마을 주민들 진화대가 한 줄로 쫙 늘어서 가지고 물을 뿌리면서 산불과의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호스 들고 계속 쏘면서 결국 막아냈대요.
네네. 아이고, 네.
마치 이게 아니었으면 사람이 못 들어가고 헬기에만 의존했으면 바람에 불똥이 튀면은 바로 그냥 소나무 숲은 바로 타는 거잖아요.
네네.
아찔한 순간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헬기에만 의존하지 말고 숲길을 곳곳에 아주 환경 친화적으로 닦아야 된다.
네. 음.
그래야 산을 지킨다. 이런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또 항간에는 산불을 국가재난 상황으로 봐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네, 이 부분은 좀 짧게 말씀을 드리는데 다음에 어차피 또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산불 하면은 이 그 동네 분들만의 문제로 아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근데 한 가지 사례만 말씀드릴게요. 작년 3월에 혹시 울진 산불 당시에 산불이 원자력 발전소로 향하던 장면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납니다. 네.
이게 그냥 무사하기 때문에 다행이지 전문가들은 아찔했다 그래요. 왜냐하면 원자력 발전소가 전기도 만들지만 전기를 써야 만든다 그래요.
네.
근데 원자력 발전소로 들어가는 외부 송전로가 산불 때문에 계속 끊어지고 있었대요.
네네.
이게 다 끊어지면은 원전이 잘못하면 멈춰설 수도 있는, 물론 자체 발전 수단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아찔한 순간이었다.
네. 네.
그래서 산불은 이제는 국가 재난 수준으로 인식 전환이 아주 시급한 거 아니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기후위기로 인한 산불 대응 방식의 변화, 특히 또 이 국가 지도급 인사들의 산불에 대한 인식 전환이 참 시급한 것 같습니다. 네, 기후브리핑 노광준 프로듀서였습니다. 저는 음악 듣고 2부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글스의 데스페라도.